자, 레드셔 지금 3, 4 2대 승육 하나 112. 왼쪽으로 가되 여기 K78 라인에 그리고 이쪽 라인에 구축이 있는지 없는지 보고 돌입해보면 될 것 같아요. 노자주니까 좀 하이 러쉬하게 가야 돼요. 네, 3K 일회용이에요. 네, 뒤에 있는 거 하이네론이요.
중대 앞으로.
<laughs> 네, 그럴 줄 알았어요. 저번엔 야구게임 하더니 지금도 야구게임. 네론이 저러고 앉아요. 네. 아, 어서오세요. 따라오는 게 누구 있냐? 다 왔네요. 지금 아군이 중형이 아무도 안 왔기 때문에 여기 초장에 가는 건 좀 위험할 것 같다. 저게 타이보그가 어디, 아, 저 타이보그 저기 있네? 자, 불도 맞고 시작하죠. 맞고 시작하죠. 69. 자, 상당히 지금 나왔는데 안 맞은 게 다행이네요, 지금. 빼요! 거북이 빼요. 자, 요쪽에 있었던 사람 먼저 맞았죠? 자, 한 발 잘 날리고 시작했고요, 적팀. 내가 일단 오른쪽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쏠 수 있나 보네요. 중앙에 아침판터 괜찮아요, 아직은. 아군이 상당히 지금 수비 라인을 잡았죠? 뭐 나쁘진 않아요. 네, 저기 구축이 많으니까 사려서 손해볼 건 없어요. 110이에요. 빼요.
관통 성공.
자, 이거 승육 죽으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자, 112 이쪽으로 가죠. 오케이. 오른쪽으로 가서 이수 죽여요.
젠장 튕겼습니다.
다행이다. 아군이 잡아줬네요.
운전수가 쓰러졌습니다. 조종수 부상.
오, 판터 88.
빨리 움직일 수 없습니다.
오, 근데 안 보이는 상태에서 맞았네, 이거를. 네. 여기서 먼저 기다릴 수 있죠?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다 여기서 싸우고 있죠? 지금 헤드라인으로 한 것 같은데 이거 위험해요. 들어왔죠? 판터 88. 커트 해줄 거 없어요?
교전 허가 바랍니다. 교전 허가 바랍니다. 궤도 피격. 관통 성공.
죽여요, 그냥.
조준 취소. 기동 불가능.
기다려요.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요쪽 뒤에 저격이 없잖아요. 이수가 저 뒤에서 저격을 해주면 지금 더 좋은 싸움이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좀 아쉽네요.
궤도 수정. 기동 가능. 공격 준비 완료. 적 파괴 확인.
자, 판터 88 죽이고, 자, 나머지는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112만 봐주면 돼요.
관통 실패.
아, 씨, 이런 잘못 봤다. 이거는 제 실수네요. 이건 제 실수예요. 페르디가 붙죠.
관통 실패.
자, 들어가죠. 112. 지금 뒤 봐줘야 되는데 지금 좀 힘들어 보이고요, 솔직히. 뒤에 불독 들어옵니다. 들어올 때까지 버텨요.
맞췄습니다.
오케이. 자, 불독 들어왔습니다. 쏘고 싶게끔 해요. 쏘고 싶게끔. 쏘진 마요.
관통 성공.
좋아요. 내가 아마 한 칸 더 빠를 거예요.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대기, 대기, 대기. 이제 가만히 있어도 돼요. 이제 죽어도 괜찮을 거예요. 오케이. 오른쪽으로.
표적 확인. 조준 취소.
오케이! 오하요. 자, 끝났습니다.
제압. 계속 공격하겠어.
자, 이겼어요.
이상.
자, 타이보그. 어휴, 빗나갔네요. 자, 이젠 뭐 없습니다. 맞았어요. 맞았네요. 맞았어요. <laughs> 맞았어요. 맞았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게임 끝이네요. 아군이 승리해요. 재미 좀 봤네요. 재미 좀 봤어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재미를 많이 봤다. 고생했어요. 그죠. 재미 많이 봤네, 내가. 수고하셨습니다.